회장님, 경찰이 경범죄 처벌법 위반으로 출석을 요구했습니다.
음. 뭐야? 김 실장, 차 대기시켜!
오케이! 회장님, 나오시죠.
아이고 죽겠네. 아이고, 아이고 죽겠네. 아, 이런 말기 환자를 여기까지 불러내야 돼. 아이고 죽겠네. 어? 아니, 삼 년 전에 어디, 어디 다리인가도 기억도 안 나. 거기 다리 밑에다가 그네 바보라고 낙서 하나 썼더니 그거를 경범죄 처벌법 위반으로 어? 소환장을 보내래. 경범죄 처벌법 위반으로 소환장 보내는 경우는 또 보다 보다 처음 봤네 또. 어? 소환, 어? 소환 응하지 않으면은 뭐 체포한대. 어? 전화해가지고 소환 경범죄 처벌법으로 이거 소환 응하지 않으면 체포할 수도 있다고 협박하더라고. 어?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왔어요. 어? 아니, 경찰청장이 도덕적으로 완벽한 사람이다 보니까, 어? 뭐 범죄와의 전쟁 하려고 하는 거야? 그래서 경범죄 처벌법도 이제 뭐 일벌 백계 한다는 거예요? 너 빨리 잡아가, 빨리. <laughs> 환자로서 이렇게 왔으니까 빨리 잡아가. 어. 아이고 죽겠네. <laughs> 어? 내 요새 회사 경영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, 어? 링겔 맞을 돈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생수 따다가, 어? 수돗물 따다가 이렇게 맞고 있구만. 나 같은 사람, 어? 오만 원 털으라고 그, 어? 그렇게 기를 쓰면서, 어? 지능팀 경찰들 그렇게 할 일이 없나, 이씨. 어? 아니, 나 같은 건실한 기업인을 왜, 어? 그렇게 잡들이 하지 못해가지고 안 다려.
어디서 왔어요? 어디서, 그러니까 어디서 왔냐고요?
어? 대기업들 맨날, 씨, 그, 씨, 규제 완화한다고만 하지 말고 나 같은 시민들, 어? 뭐 활동하고 그럴 때 끄떡만 하면 그냥 잡아다가 그냥 체포하고 구속하고, 어? 나 같은 사람 좀 규제 완화해가지고 좀 잡아가지고 좀 봐. 오만 원짜리 가지고도 그렇게 사람 그냥 잡아먹으려고 그냥.
아, 오만 원짜리 가지고 체포 협박하는 게 어딨어 도대체. 어? 수사할 일도 좀 적, 적당히 하셔야지 그냥. 어? 아이고 나 죽겠네. 아이, 나 곧 내가
부장님, 혈압 오릅니다. 참으시죠.
에이, 김 실장 <laughs> 알았네.
전 실장입니다.
어, 저, 저, 어, 어, 전 실장 알아.
청감입니다, 청. 아, 왜 형을 가르려고 합니까?
아, 아, 알았네. 어. 내가 워낙 내가 화가 나가지고 내가 지금 어쩔 수 없네. 어. 빨리 잡아가다가 빨리 부검을 하든가 뭐를 하든가 빨리 해. 어? 부검해. 빨리 가서 부검해.
왜 그래?
어, 갱년기 어르신 쓸데없이 잡아다가 뭐 하려고 하지 말고. 아이고 내가 죽어야지 진짜. 내가 이, 내가 이 끈질긴 인생 빨리 죽어야지 내가 진짜. 아이고 내가 뭔 내가 어? 부귀를 누리려고 지금 여지껏 지금 살아왔나 내가 이해가 안 되나. 아이고. 아이 고맙네. 이렇게 구급차까지 이렇게 불러줘가지고. 아유. 아유. 자, 이렇게 몸이 아파가지고 이렇게 조사를 받으러 왔는데 경찰에서는 이렇게 일일구 차량을 불러서 구급차를, 예, 대령을 시켜주셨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저는 구급차를 타고 가겠습니다. 아니요. 나 아니야? 어이, 지금팀 형사님이세요? 전번에 전화하셨던?
들어가고요.
예.
제가 담당이요.
예, 아유, 예, 담당 형사님 오셨구만.
온 김에 조사나
예. 예. 봐봐요.
안 오시면은 세 번째 보낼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.
예, 소환장.
절차대로 할 테니까
소환, 소환장 다시 보내주시고, 아니, 어디, 어?
안 한 얘기할 필요 없고.
이거 소환, 안 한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게 아니라 소환에 응하지 않으면은, 어? 체포할 수 있다고 그때 전화 때 그렇게 얘기했잖소.
자네가 알아서 생각하시고 내가 그
어? 자네가 알아서 생각하시고, 이 양반아, 당신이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. 어?
출석
체포할 수 있다고. 어? 어?
절차대로 세 번 출석 여부 보낼 거예요. 그때까지 출석 안 하시면 제가 법적 절차를 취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
체포하고 잡아다가, 어? 부검해, 부검해. 무좀 환자, 말 무좀 환자, 어? 법적 절차 취하겠습니다. 아이, 열받네? 어, 법적인 절차 취하겠다고? 알았어. 그럼 세 번째 왔을 때 내가 한번 어? 계속 왔다 갔다 경범죄 처벌법 오만 원짜리로 앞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내가, 씨, 어? 엿먹여줘야구만. 아유, 씨, 힘들어서 가야지, 오늘은, 씨. 아, 아우, 열받아. 아유, 무거라. 끌고 가기 무겁네. 에이씨.